올해부터 고교학점제가 전면 시행되면서 학생들은 본인이 원하는 과목을 선택하여 들을 수 있게 되었는데요. 대전광역시교육청은 학생들이 다양한 진로를 탐색하고 본인의 적성에 맞는 학업 설계를 할 수 있도록 고교-대학 연계 원클래스 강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강좌는 전문적인 인프라를 갖추고 있는 지역 대학교와 연계해 진행하며 인문, 어학, 과학, 공학, 예체능 등 학생의 흥미와 적성을 감안한 다양한 비교과 진로 강좌가 개설됩니다. 강의는 학생들의 수강 편의를 위해 여름방학과 겨울방학 기간에 진행되며 수강 대상은 대전 시내 고등학교 이, 이학년 학생이었습니다. 수업에 참여한 학생은 이천이십일 학년도 오백구십일 명에서 이십이 학년도 천팔십 명, 이십삼 학년도 천오백이십일 명, 이십사 학년도 천오백팔십 명으로 해마다 늘어나고 있으며 올 여름방학에 개설된 강좌는 천육십 명이 수강했으며 겨울방학까지 합치면 천육백여 명이 수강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목원대학교에서는 나도 피아노 버스킹 스타 등 아홉 개 강좌가 개설됐으며 건양대학교는 세상의 모든 물리학 등 네 개 강좌, 대전과학기술대학교에서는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원예치료 등 일곱 개 강좌가 개설되었고 이외에도 충남대학교 등 열한 개 대학에서 쉰두 개 강좌가 운영됐습니다. 목원대학교에서 진행된 나도 피아노 버스킹 스타 강좌는 이론과 실습 교육이 병행되었는데요. 학생들은 음악의 역사 등 이론 교육을 듣고 강사에게 일 대일 레슨을 받았습니다. 내 손으로 만드는 영상 콘텐츠 강좌는 학생들이 짧은 영상 콘텐츠를 직접 만들어보는 수업으로 학생들이 직접 주제를 정해 시나리오를 작성하고 콘티를 짜서 직접 촬영하고 편집했습니다. 카메라 촬영, 시나리오 등 각자가 맡은 업무에 충실한 학생들의 열정은 뜨거웠습니다. 건양대학교의 세상 모든 물질의 물리학 강좌는 물리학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이 많이 참여했습니다.
인간이 자연을 어떻게 이해하고 체계화시켜 왔는지를 시대적으로 올바르게 이해함으로써 물리학의 본질을 고찰하는 수업입니다. 어, 기초학문으로부터 본인의 원하는 분야를 공부할 수 있도록 충분한 기초학문의 중요성 일깨워 주도록 하고 있습니다.
한 학생은 학교나 학원에서 배우는 수업과 달리 물리학의 원리와 역사에 대해 깊이 탐구할 수 있던 유익한 수업이었다며 다양한 분야를 학습하는 데 도움이 되는 수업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대전과학기술대학교에서 진행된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원예치유는 꽃과 테라피가 주요 수업 주제였습니다. 강의실에는 꽃의 향기가 가득했습니다. 학생들은 여러 가지 꽃과 식물을 활용해 꽃다발을 만들었으며 수업을 진행하는 이기훈 교수는 꽃다발을 만드는 과정을 통해 학생들의 심신이 안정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효과가 있다라며 꽃을 이용한 치유 활동이 폭넓게 활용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고교-대학 연계 원클래스 강좌는 대학의 우수한 인프라를 고등학교 교육과정과 연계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으며 학생들은 대학교의 수준 높은 교육을 체험할 수 있고 우수한 장비와 기기를 이용해 전문적인 수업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